마름모의 넓이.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을 마름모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번에는 마름모의 넓이를 구해 볼 거예요. 마름모를 대각선으로 잘라서 쭉쭉 잘라서 삼각형으로 만든 다음에 넓이를 구해 볼게요. 이 삼각형들을 합쳐서 무슨 모양을 만들었죠? 평행사변형 모양을 만들었어요. 여기 길이는요, 여기 대각선의 길이랑 같고요. 여기 길이는요, 여기 다른 대각선의 반이랑 같네요. 그래서 이 높이를 다른 대각선 나누기 2라고 쓸게요. 그럼 여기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되는데요. 그래서 여기 밑변의 길이가 될 수 있는 한 대각선이고, 이 높이에 해당하는 다른 대각선 나누기 2를 곱해주면 결국 한 대각선의 길이 곱하기 다른 대각선의 길이 나누기 2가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살펴볼게요. 직사각형을 이용해서 넓이를 구해볼게요. 여기 한 대각선에 해당하는 길이가요, 직사각형의 가로에 해당하고요. 다른 대각선에 해당하는 길이는요, 세로의 길이와 같아요. 하지만 이 도형 자체가, 이 직사각형 자체는요, 마름모의 넓이의 반이기 때문에 결국 직사각형 넓이의 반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인 가로 곱하기 세로 한 다음에 나누기 2를 하면 된다. 그래서 마름모의 넓이는 한 대각선의 길이 곱하기 다른 대각선의 길이 나누기 2가 됩니다. 확인톡 문제 볼게요. 직사각형의 넓이를 이용하여 오른쪽 마름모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의 넓이를 구하려고 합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직사각형 미음, 비읍, 시옷, 이응의 넓이는요, 가로 곱하기 세로기 때문에 10 곱하기 8에서 80이 돼요. 근데 우리 이 마름모의 넓이는 직사각형 넓이의 2분의 1이니까 마름모 넓이의 2배가 직사각형 넓이구나 라고 알 수 있고요. 직사각형 넓이가 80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마름모의 넓이는 거기에 반인 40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